아, 카메라 돌았어요? 아, 예, 미안합니다. 예. 제가 이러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전국 모든 편의점에서 창모형을 만나면 이렇게 외쳐주십시오. 편의점 미식회. <laughs> 잠깐 좀 하던 일 좀 하겠습니다. 이유가 있다니까. 예. 아, 예.
참아, 너 기다려.
예, 여러분들 오해 좀 주십시오.
참아. 오케이, 참아.
이 친구 이런 친구 아닙니다.
참아, 참아.
예. 참아, 참아. 오늘 편의점 미식회를 찾아준 게스트는
허세는 부리는데 싫은 걸 좋다고를 못해요.
그냥 다 혀를 내둘르지.
이 정도면 비선배님 나올 수 있다.
<laughs> 창모형이십니다.
10회에서 만나요, 비선배님.
<laughs> 예.
반갑습니다. 우리 창모 형과 17년도에 인연이 돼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그럼.
주우재입니다. 반갑습니다.
하. 우리 또 우재가 남친짤로 대한민국 여성의 10분의 1 정도를 울리고 있는.
아, 소박하네요.
너무 많았나?
그래도 보통 이런 거 소개해줄 때는 이렇게 좀 이렇게 더 과장해서 이렇게 소개해주고 그러지 않나?
<laughs> 형.
하는 거는?
<laughs> 그 불끈 뭐.
요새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좋은
좋은 날에
푸른 하늘 위로
하늘 위로 기분 좋은 바람에. 야, 너 노래 잘한다.
형이 알려줘가지고 혼나요. 어디 가서 노래 그렇게 잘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형이 알려줘가지고.
왜? 너는 진짜 부족한 게 도대체 뭐니?
딱 못하는 거 딱 하나?
뭐?
여자 울리는 거. 이런 거 다 이제 형한테 망가졌어요.
그렇지.
그때 내가
여기서 끊어. 너 혼족이잖아, 혼족.
혼자 살았었는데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산 지 한 2년 됐죠.
포기했구나. 우리가 안 본 지 진짜 오래됐구나.
오래됐죠. 그 어제 본 것 같네요, 근데.
그러니까 우린 늘 똑같지.
네. 그래도 저는 그때에 비해서 약간 어른이 됐달까?
응.
그대로네요.
<laughs> 난 얼음이야, 그냥. 얼음. 네가 땅 땡 해주면 돼. <laughs>
그때는 카메라 밖에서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형, 이거 진짜 재밌다. 형이 하는 이런 스타일 나 너무 좋다. 안 한대요. 자기는 뮤지션. 약간 카메라 절대 안 돌 때 가만 있어, 울지 마, 가만 있어, 막 이렇게 하던 사람이 전참시에서 이러고 있더라고요.
친한 사람들은 이제야 네 모습이 TV에 나온다.
그렇게 숨기더니
그때는 약간 뮤지션의 피가 그런데 형 이제 마이크 좀 놨어, 잠깐.
오늘도 말고 며칠 전에 나온 거 아니에요?
오늘은 이 편의점에서 멋지고 맛있는 창모 정식. 예, come on, hey, don't be shy.
창모정식.
Look at the 천장.
Okay.
가자.
오늘 야, 너 왜 이렇게 키가 컸어?
힘들다. 저요?
너 키 높이 꼈니?
아니요?
아, 원래 컸지?
네.
아, 모델. 초잘남. 잘생겼어, 얘가. 너 얼굴 믿고 까불지 마라. 아직 이거 죽지 않...
저 주먹 믿고 까먹는데요?
아, 어.
저 얼굴을 믿어본 적이 없어요.
알았어.
저 이거 하나 믿고
알았어. 무관의 제발. 야. 무관의 제발. 야. 보통 사람은 이거 못 보거든? 40만 2천 번. 내가 오늘 너한테 해주고 싶은 음식이 있어.
다 골랐어.
벌써?
네.
알았어. 야, 이게 뭐야.
네.
형의 얼굴에 먹칠을 할 셈이니?
더 골라요?
다 골라! 형이 다 사준다니까.
저 항상 이렇게 건강식을 먹어야 된다고. 이런 거. 건강식을.
너 단 거 좋아하지?
네.
죽었어. 나는 너 해줄 거야.
해주는 거 아니에요, 저?
내가 해줄게. 기재미. 아, 우재. 여러분들, 제가 오늘 우재한테 따뜻한 식사 한 끼 대접하겠습니다. <laughs> 야, 너 왜 그걸 먹어?
저는 단맛을 못 느껴요.
아, 진짜?
네, 저는 단 거 아무리 먹어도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갖고 와서 이거 퍼먹어.
아, 이거 아무 느낌이 없어요, 이런 거.
허세가 많이 늘었네.
봐봐요.
어딜 봐?
나. Look at me.
알았어.
단 건 행복한 거잖아요.
I'm happy, very happy.
네. Sweet한 거잖아.
그럼. Sweet.
그러니까, 그죠?
Yes, come on.
그래서 이것도 저는 그냥 다 퍼먹을 수 있어요.
뭐지?
전 단 거를, 저는 이거 아무 느낌이 없어.
한 세 입만 먹어봐, 그럼. 응.
단 걸 못 느껴.
아, 진짜?
이거는 당도가 높네? 어디 거예요, 이거?
못 느낀다며.
아니, 그러니까 높고 낮은 건 느끼지.
아,
저기네, 외제네, 외제. 프랑스 건가 보다, 프랑스 거.
찌드라스 뿌이제?
어디요?
찌드라스 뿌이제? 프랑스 말 너 몰라? 찌드라스 뿌이제? 이게 프랑스어로 무슨 말이지?
그거 러시아 말 아니야?
아, 통과. 근데 당도가 좀 어때?
아니, 그러니까 당도가 높고 낮은 거는 당연히 알지.
아, 그러니까 당도가 어떠냐고. 다른 걸로.
오뚜기 3배? 형, 이거 봐봐요.
어딜 봐?
당류가 83%예요.
그래서 달기잼이야. 딸기와 달다의 중간, 달기잼.
형은 단 거를 많이 느껴요?
단맛이 뭔지도 몰라.
그러면 형도 한번
먹어볼게. 이게 나는 단 걸 모르니까. 근데?
Sweet, 그냥 sweet 푸딩이에요.
야, 이게 무슨 맛이야?
그러니까 달다 이런 느낌이죠.
이게 달다는 느낌이야?
네. 그냥 기분 좋게 달다.
이게 단 느낌이구나.
인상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다.
아, 저기 제 친구 있네요. 누텔라라고.
어?
형은 아침에 저 일어나면 그냥 몇 숟가락 퍼먹고 시작해요, 저거는.
이거 있잖아. 네.
아니, 아니요, 형.
아니, 야봐.
누가 봐도 이게 한 숟가락 아니야? 네가 제일 좋아한다는데 형이 여기서 안 사주면 형이 창모형이니? 편의점 오면 다 사주는 게 창모형인데?
저는 근데 달다.
단맛을 모르는데 어떻게 달아?
기분 좋은 선까지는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형도 못 느끼는 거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아이, 괜찮다고, 야. 못 느끼는데.
대신에 반 숟갈만 해서 형 이것만 딱 먹어봐봐요.
너만 먹어, 이. <laughs>
기분 좋아져. 기분 좋아져.
아니, 그게 아니라 난 단맛을 안 느껴도 돼. 내 몸이.
기분 좋아져. 한번 먹어봐봐.
<laughs>
기분 좋아져. 달다. 달다.
이게 단 거야?
그럼요. 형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에요. 그걸 먹어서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형이 오늘 너만을 위한 특별식을 만들고 있는 거야. 아, 이게 탄 게 아니에요. 겉껍질이 단단해지는 거지. 이게 원래 딱 이걸 뭐라 그래? 야채쌈. 야채 무침과 함께.
야채 무침이요?
<laughs> 근데 여기에 네가 아까 딸기잼을 좋아한다 그래서 이 소스를 딸기잼으로, 그걸 뭐라 그러냐 그래.
드레싱?
드레싱. 똑똑해. 드레싱으로 겉절이를 딸기잼으로 했어.
형, 제가 똑똑한 걸까요? 형이.
네가 똑똑한 거야.
아, 그래요? 네, 형, 저는 화가 나요.
화내지 마.
딸기잼을 다 넣었네? 이거 다 넣었어요, 여기다가?
다 넣었지. 네가 화낼 줄 알고 형이 다 읽었지.
이걸 하나 다 넣었네?
우리 아이 <laughs> 근데 너 이거 맛이 없을 것 같지? 깜짝 놀란다.
먹어봐도 돼요?
요리 하나가 아직 덜 됐어.
더 됐다고요?
응, 덜 됐어. 이 크림 파스타인데 여기에다가 4분 salting 카레를 올렸어.
이렇게.
뭔가 이탈리아 레스토랑 같잖아요. 파스타, 겉절이.
형, 파스타에는 알이 안 들어가요. 형, 근데 팝송은 잘 부르잖아요.
And I will always love you.
잠깐, 그러면 방금 부른 구절의 뜻이 뭐예요?
And I, 넌 나 말고 넌 죽었어. 야, 이제
비 선배님 뭐라고 하세요? 이거 안 나오세요, 여기?
이거?
해야 되는
걘 내가 안 불러. 걔는 급이 안 돼.
아, 비 선배님이요?
에?
제작진분들 불러달라고 하시네요.
그냥 따로 그냥 인터뷰 한번 할게요.
<laughs>
<laughs> 그냥.
통화는 돼요? 전화번호는 있어요?
<laughs> 우재야, 일단 오늘 형이 너를 위해서 만든 mashup.
네?
이게 트러플 크림 카레 파스타와 이 오뚜기 3분 카레 mashup이거든? 너 이거 먹으면 깜짝 놀란다. 야, <laughs> 알지?
숨 참았어요, 숨 참았어요.
정말 깜짝 놀래. 끼끼. 우재, 바로 우재. 야, 이거는, 이거 색깔 봐. 겨자색 같잖아.
와, 형. 비 선배님 나오라 그래요. 비 선배님이 나오셔도 맛있다고 하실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지.
이게 트러플 향이 짜지가 않아서 좋네. 카레가 싹 잡네.
그치. 근데 트러플이 진짜 미안한데 뭐야? 트러플 악셀밖에 몰라. 나는 김연아의 트러플 악셀.
버섯에서 그 트리플.
아, 그걸? 통과.
트러플, 버섯, 그걸로 이제 만든 오일, 트러플 오일로 요리에 쓰는 거지.
내가 솔직히 트러플 모르겠어. 얘가 아나 모르나 테스트 해본 거야.
형, 다 뻥이에요, 방금 말한 거.
아, 그런 거야?
뭐게요, 트러플이?
나만 모르는 거냐고.
제가 방금 얘기한 게 맞아요.
이 새끼가 형을 들었다 놨다 해요. 원래 여기다가 짜장도 해먹거든? 네가 카레 같은 느낌이어서 카레로 섞어줬어. 어, 튀겼어?
아니, 카레 같은 느낌이야? 어디 가요?
야, 짜장과 카레를 놨을 때 네가 어느 쪽으로 가까워?
아, 굳이 따지면 흑백논리네.
그래, 굳이 따지면. <laughs> 야, 근데 형은 짜장 맛이잖아.
그러면 안 돼요, 형.
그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짜장 맛이잖아.
형, 딱 봐봐요. 저기 빵들만 있잖아요.
있지, 있지.
형은 맘모스 빵 같아요 하면 딱 들어오잖아, 느낌이.
어?
그죠?
너는 뭔지 알아? 깍두기 빵. 아, 이거 뭐지? 긴 빵은 뭐라 그래?
빵 이름이라도 알고 얘기를 하라고. 정확하게 알고 뱉으라고.
겉은 굉장히 바삭하지만 속은 굉장히 촉촉한 겉바속촉.
아, 오, 형 정확하게 표현하시네요.
나는 1차, 아니 1mm 오차도 없어. 표현에 있어서.
비 선배님 나오라 그래요, 그러면. 이건 못 참겠다. 이 정도 표현력이면 비 선배님 여기 나오셔서 형이 딱 해도 돼요.
내가 따로 얘기할게. 그냥.
아마 제가 이거 몇 회짜리예요? 10회차 때 비 선배님 딱 나오신다. 비 선배님이 워낙 의리도 있으시고 형을 또 너무 좋아하시기 때문에 창모형 봐서라도 10회차 때는 아마.
아이고. 응. 우재야, 지훈이? 난 너로 만족해. 그러니까 이제 그만 얘기해.
만약에
이제 좀 맛 표현 좀 해줘.
첫 입대 때 오 이랬거든요? 두 입 먹으니까 질린다.
아, 근데 이게 맛이 되게 특이하다. 약간 카레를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크림 파스타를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일석이조야. 근데 어떻게 보면 한 일석오조 정도도 될 것 같아. 배도 부르니까. 그리고 기분도 좋아지고.
아.
밖에서 먹는 것 같고.
보기에 좋잖아요.
그럼 일석육조, 일석칠조.
비주얼이 좋잖아요. 이거 비주얼. 이 정도면 비선배님 나올 수 있다. 일석팔조.
<laughs> 참.
야채 무침 먹어봐도 돼요?
아, 그럼 이거는 네가 단맛을 못 느끼기 때문에 딸기잼으로 겉절이를 했는데 이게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되게 잘 어울려. 먹어봐.
야채 무침이랑 목살이랑 같이 곁들여가지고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해 줄까요, 제가? 군대리아.
진짜 군대리아 맛이야. 아, 진짜. 아, 진짜로.
저는 이거를 저는 형 이렇게 듬뿍 해가지고
아, 난 괜찮아.
해줘요?
아니야. 난 진짜 괜찮아.
군대리아.
어때?
군대리아 그 자체죠, 그 자체. 아, 이거 후식이에요, 이제?
이 후식은 하은이 때도 안 줬어. 너니까 주는 거야. 참. 잖아.
생삼겹이네, 이거.
그냥 생삼겹이야. 그냥 너 통째로 먹어. 네 단 거 많이 먹으면은 내가 느끼지 못해서 그런가.
그냥.
약간 고기 맛 나지. 혀 염색 잘 됐다. <laughs> 오늘 메인 음식 괜찮았어?
아, 근데 맛있었어요.
인정하지?
저는 기대 이상이었고 요리도 해주고 옛날 생각나게
그럼 늘 우리 내가 우재한테는 다 해주지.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럼 전국 편의점에서 창모형을 만나면 함께 외쳐주십시오. 편의점 미식회. <laughs> 창모형 승리.
10회에서 만나요, 비선배님.
<laughs>
형 패를 내가 다 아는 거지.
그거는 세상의 이치지.
아이테가 유이치 되게 좋아했는데.
알지? 위아래 으로 표점음 짚는 게 아니 없는데 업제둠 너의 부사라 정말로 배찬하소서.
짚는 게 아니 없는데. 그 사람이 그거잖아요. 콘서트 중에 미안해 숨어해 아우 미안해 이거 알아요? 알아요 그거?
야, 너무 잘 알지?
드림 콘서트였나?
야,
거기서 그거 했었어요.
너 너무 똑같은데?
비슷해요.
너 혹시 절대 음정이니?
음감이요?
어. <laughs> 야, 음정이나 똑같은 거예요.